오.
아, 킥이 너무 좋다. 야, 킥이 너무 좋다, 야, 얘들아. 아, 잘한다, 잘한다.
내려오지 말라고. 아.
괜찮아.
나이스 우빈! 와, 좋아.
아, 좋아. 아, 은솔 멈춰.
나이스 은솔!
은솔 좋아.
와! 헤이!
아, 은솔.
아, 좋아, 건이!
오, 은솔이 지금 어떻게 날라다녀 지금.
어.
오, 슛.
와! 아, 안 해도 돼, 그런 거 자꾸. <laughs> 일부러 하고 있어, 저거.
괜찮아, 괜찮아. 마음껏 해, 마음껏 해.
심플하게, <laughs> 심플하게.
그게 더 쉬울 수 있어. 하다 보니까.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아버님, 저 아파트에 부딪혀서 소리가 다시 일로 오네. <laughs>
나 어제 가슴 아파가지고 막 소리 질러가지고.
어.
됐어, 됐어, 됐어.
와!
됐어!
와! 나이스 선우! 안 돼, 우빈아! 머문기면 안 돼! 지연, 지연. 그렇지. 없어, 없어, 없어.
어메리! 우리 화이팅!
어, 좋아. Good 패스.
아우.
아, 나이스, 나이스. 잘 잘랐어, 잘 잘랐어.
잘 잘랐어? 지금 은솔이가 지금 되니까, 계속,
은솔이 바조 같은데, 바조? <laughs> 로베르토 바조.
로베르토 바조, 이탈리아노.
나이스! 우빈 good!
Good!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건영아 해봐, 해봐, 건영아 해봐.
가자!
아. 그렇지. 됐다, 이거 됐다. 아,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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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없어요, 없어.
야야, 막아야지, 이제.
너무 물렀다, 너무 물렀어.
막아야지, 막아야지.
그렇지. 우빈아 나가야 돼, 우빈아. 나이스. 오케이, 명시우.
그 승부차기 있잖아요.
네.
승부차기 뭐 재밌겠다.
너무 쫄릴 것 같은데.
너무
나이스.
승부차기도 엄청 재밌겠는데? 야, 승부차기가 승부차기.
안돼, 안돼, 못 봐, 못 봐.
못 볼 것 같은데.
안돼, 안돼. 둘이 같이 해, 둘이 같이 해. 그렇지. 둘이 같이, 그렇지. 아, 우빈아. 아, nice good.
아, 좋아! 좋아, 좋아!
Nice 건이. 아, 얘들아 좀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어, 에이, 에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어깨 좋아.
Good, good, good.
어깨 싸움 좋아, 어깨 싸움 좋아. 아!
에이, 나이스.
야, 골이 안 나온다. 오늘 남자보다 훨씬 재밌어.
오. 키퍼, 키퍼, 키퍼. 그렇지.
나이스 수비!
얘야, 붙어야지 뭐해!
우빈아, 바짝!
업사야, 업사, 시우야.
지금 우빈이가 지금 원정 갔다 와가지고 시차 적응이 안 됐어 지금.
베트남 원정 때문에.
원정 갔다 와가지고.
됐다. 됐다, 됐다. 아.
어!
오케이, 나이스. 공, 공, 공.
아이고, 이건 반칙 아니야 이거는.
공. 공만 건든 것 같은데.
좋아 얘들아. 좋아.
시우야, 준비해야 돼. 흐른다, 흐른다. 오, 나이스 건이. 아.
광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clears throat> 나이스 선우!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볼. 에?
맞아, 맞아. 한 골만 넣으면 3대 0으로 이기겠다. 골 넣는 데가.
아. 나이스 건유. 그렇지, 도윤! 나이스, 도윤이 좋아. 아.
아, 만들어 놓으라.
도윤아! 그렇지. 주훈이. 그렇지!
주은아.
아. 이게 왼발이 안 돼서.
광진 화이팅!
광진 화이팅!
코너야, 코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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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광진 화이팅! 화이팅!
우빈 주고, 우빈 들어가서 슛!
왼소리 코너킥. 건이야, 아쉽다.
여기서 이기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렇지. 아우. 어, 안 돼, 안 돼. 그렇지. 컷, 컷, 컷. 잘라야 돼. 서진이, 서진이 왼쪽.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됐으면 좋을 텐데.
나이스 도윤아, 침착 침착.
오케이.
그렇지. 도윤이 빨리 벌려. 야야야, 위험하게. 그렇지. 그렇지. 주고받아 주고받아. 나이스 선호.
아, 은수가 떴어야지.
나이스 서진!
아, 오케이. 나이스 건이.
수비 나이스! 나이스 서진! 아구야. 괜찮아?
<laughs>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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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 시간 없어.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서진아 전환해줘. 그렇지. 나이스 패스. 그렇지. 2대1 2대1. 그렇지. 아, 나이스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자, 들어가 들어가. 서진아 세컨.
<laughs>
건이야 가자! 광진 가자!
광진 화이팅!
한 골 넣자!
좋아 좋아. 아, 역습이야 역습이야. 안돼, 막아. 그렇지. 나이스 준. 아, 준 좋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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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좋은데. 아,
나 이거 승부 차이야.
넘기면 안돼 도윤아. 시우야 말해 말. 그렇지.
힘들다 진짜 힘들다. 은솔이 형 오케이 좋아.
오케이. 나이스 패스. 아우, 좀 도르라고 선호야.
광진 화이팅!
광진 화이팅!
와, 야야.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광진 괜찮아! 광진 화이팅!
우빈아 괜찮아.
건이야 괜찮아!
나이스.
오!
오케이, 파울. 깊었어, 깊었어.
뭐 파울이야?
에.
오케이. 다 들어가!
<laughs> 다 들어가면 수비 누가 해?
Total soccer야.
Total soccer, total soccer.
Total soccer.
네덜란드 total soccer.
어.
명시우 화이팅! 시우야 괜찮아?
와! 안돼, 안돼. 아, 안돼, 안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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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니야. Good, good. 해보자, 해보자. Good, good. 건영아 해. 아, 과감하게 때리지 건영아. 아, 왜 안으로 넣어 그걸. Good. 얘들아, 시간 많아. 와, 좋아.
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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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오케이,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맞고 나갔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지. 몇 분짜리죠?
6분 남았네요.
에이, 괜찮아.
와. 그렇지. 아, 리턴 주면 되잖아, 은솔아.
아, 좋아.
나이스 서진아.
그렇지.
2대1.
네.
나이스, 좋아 도윤. 서진이 줘. 아, 쉽게 쉽게 주면 되는데.
아, 좋아.
좋아 도윤.
좋아, 좋아, 좋아.
건이 줘. 그래. 건이야 앞으로 쳐.
가자!
그래 그래 가. 나이스 패스. 아우 건들지 말지.
티 뭐야, 티 뭐야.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 도윤아 그냥 주면 되는데. 오케이 코너.
오케이, 자, 코너킥.
나이스 도윤.
됐어.
와 수비가 좋네.
왜?
나갔으면 우리 볼 아니야?
쉬워 좋아. 뛰어.
아 주훈이가 힘이 떨어졌다.
몸싸움이 안 돼.
주훈이가 좀 약간 떨어졌다 힘이.
3인방을 좀 출동시키지.
어. 야, 안 뺏기냐.
은솔아! 은솔아! 잘한다!
소리한테는 안 되지.
에이! 오케이! 왼발, 왼발! 우빈아 해봐, 우빈아 해봐!
아, 이거.
왼발.
들어가, 들어가!
우빈아 화이팅! 없다, 없다. 서진이 없다. 아, 이걸 진다고? 이렇게 두들겼는데. 시호야 말해!
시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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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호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야, 연세 드셔 그래.
얘들아 시간 없어. 붙여야 돼.
줘, 그렇지.
중앙으로 올려.
올려, 올려, 붙여. 쟤네 다 내렸잖아. 그렇지.
서진아 한번 하자.
오케이, 서진아 좋아. 아, 하나만, 하나만. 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광진 할 수 있다.
야, 가자.
한 골만, 한 골만. 아, 시간이 야속하다. 붙여, 붙여! 야, 다 올려!
자, 붙여! 골대로 붙여!
아, 아니야, 그 방향이. 붙여, 붙여! 아유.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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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유!
빨리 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전에 파울이야, 그 전에!
뭐야, 파울이야? 프리킥, 프리킥?
아니야, 키퍼 차징.
오케이. 아유.
아, 아깝다.
승부차기 한번 가자. 재밌게. 잘했어, 잘했어!
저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저는 뭐 저도 생각이 없고 별 생각이 없어 애들이.
와, 이게 뭐야?
아, 마지막에.